공주시의 지역 농·특산물이 미국 LA시장 개척에 나섰습니다. 공주시가 제63회 백제문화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축제장 전반에 대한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공주시 계룡회 회원들이 기관 단체 간 유대 강화와 상생 발전을 위해 일심동체 명량운동회를 열었습니다. 독서의 계절을 맞아 공주시립도서관에서 ‘BOOK 어울림축제 with 사람책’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수도권과 충청, 호남권 마라톤 동호인을 위한 2017 공주백제마라톤 대회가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공주 소식을 전해드리는 흥미진진 공주시정뉴스입니다. 공주시가 지난 11일 세종 공주원예농협 경제사업장에서 공주시 농·특산물 LA시장 개척단 발대식 및 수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LA시장 개척단은 오는 10월에 열리는 제44회 LA 한인축제에 참가해 공주시의 우수한 문화관광자원의 홍보는 물론 우수 농·특산물인 공주밤과 고맛나루쌀, 연우당 연잎밥 등을 홍보 판매하고 바이어 상담 등을 진행하는 한편 지난해 큰 성과를 올린 H마트 마당몰에서 홍보 판매전도 펼칠 예정입니다. 또한 발대식과 함께 진행된 수출식에는 공주밤 5톤이 미국 서부지역 H마트에 수출돼 캘리포니아 전 지점에서 판매되며 고맛나루쌀 20kg 600포가 대한민국 최초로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의 승인을 받아 교민 시장으로 수출하게 됐습니다. 공주시가 제63회 백제문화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축제장 전반에 대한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지난 12일 40여 명의 간부 공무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안전한 축제를 만들기 위해 행사장 배치 현황과 주 무대, 미르섬 백제별빛정원, 공산성 백제고을 고마촌 등 주요 행사장을 꼼꼼히 점검하고 또한 웅진골 맛집, 농·특산물 판매장과 행사장 진출입로, 주차장 현황, 금강부교 등을 점검해 예상되는 문제점을 논의하며 이번 현장 점검에서 도출된 개선 사항들은 즉시 개선하는 한편 축제 개막에 앞서 최종 현장 점검을 실시, 행사 준비에 최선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 공주시 계룡회 회원들이 지난 13일 백제체육관에서 2017 공주시 기관단체 일심동체 명량운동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기관단체 간 유대 강화 및 소통과 상생발전을 위해 마련한 것으로 공주시 계룡회 소속 기관단체장과 직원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연정국악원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제기차기와 윷놀이, 신발 멀리 던지기 등의 운동경기와 초대가수 공연, 노래자랑, 종목별 시상과 경품 추첨 등으로 진행했고, 특히 이날 참석한 계룡회 회원들은 운동경기를 통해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앞으로도 기관단체 간 유대 강화와 상생발전을 위해 노력하자고 다짐하며 아울러 제63회 백제문화제의 성공 개최를 위해 많은 협조와 홍보를 당부했습니다. 독서의 계절을 맞아 공주시립도서관에서 북어울림축제 with 사람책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6일 고마센터에서 이웃과 소통하고 지역 내 독서 생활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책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번 책축제의 주 행사로는 올해의 책 선포식과 공지영 작가 강연, 독후 감상화 그리기 대회, 알뜰 도서교환전, 도서관에서 이런 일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했고, 특히 올해의 책 선포식은 1부와 2부로 나눠 1부에는 사업 취지 및 올해의 책 선정 경과보고, 대표도서 인증패 및 도서 전달식 등의 기념식을, 2부에는 올해의 대표도서 딸에게 주는 레시피의 저자 공지영 작가의 강연이 이어져 책에 대한 소개와 에피소드 등을 들려주며 시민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난 17일 수도권과 충청, 호남권 마라톤 동호인을 위한 2017 공주 백제 마라톤 대회가 열렸습니다. 공주 백제 마라톤은 공주시민운동장을 출발해 공주시 일원과 백제 큰길을 거쳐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7천여 명의 마라토너들이 풀코스와 하프코스, 10km 단축 마라톤과 5km 건강 달리기 등 4개 부문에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특히 이번 공주 백제 마라톤 개막식에는 테어로즈 태권도 영웅단 300여 명이 20분간 연합동작과 격파 태권체조 등을 선보이며 대회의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렸고, 또한 올해부터는 네이버 스포츠와 유튜브를 통해 마라톤 전 과정을 생중계하며 공주 백제 마라톤을 널리 알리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어서 시정알림 게시판입니다. 2017 금강 자연미술 프레 비엔날레가 개최됩니다. 제63회 백제문화제에서 교류왕국 퍼레이드 시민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추석 명절과 백제문화제 기간 동안 운영할 공주 산성시장 플리마켓 셀러를 모집합니다. 이어서 취업알림 게시판입니다. 충남지체장애인협회에서 도민촉진단 행정사무원을 모집합니다. 농가에서 품질관리사무원을 모집합니다. 엑스트림팜 농업회사법인에서 버섯재배 관리자 경력직을 모집합니다.
공주시가 얼마 전부터 손님 맞이를 위한 친절 인사운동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제63회 백제문화제가 시작되는데요. 친절한 말과 복장, 인사 등 시민들도 친절 인사운동 캠페인에 적극 참여하셔서 공주시를 찾는 많은 관광객들에게 백제의 예쁜 미소와 함께 명품 도시로서의 위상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흥미진진 공주시정뉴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